아, 먼저 예선, 본선, 결선까지 이렇게 긴 여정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우승을 차지한 팀장님의 소감 한마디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결승답게 너무 상대팀 너무 잘하셔가지고 지는 줄 알았는데 운이 좋게 이긴 것 같습니다. 네.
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딱 제일 기억 남는 플레이가 하나 있을까요?
제가 그
숨겨진 에이스 한 명만 딱 뽑아주세요.
숨겨진 에이스요? 아, 원래 에이스는 이, 이 친구인데 숨겨진 에이스는 제 생각에 서포터 형이 좀 숨겨진 에이스인 것 같아요.
그리고 팀원으로서 팀장님에게 한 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팀장님이 계속 상대 턴 빼주시고 계속 드리블 같은 거 해주시고 근데 또 역으로 킬까지 내주시고 하셔가지고 원래 좀 힘든 게임 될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긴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. 끝으로 응원해주신 분들과 팀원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 팀장님께서 마지막으로 하고 인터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일단 이런 대회 준비해주신 호반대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팀도 고생 많이 한 것 같아서 예, 기분이 좋습니다.
아니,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